트로트 가수 진해성은 어느 날 바쁜 일정 속에서 장윤정 선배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진해성 씨, 오늘 저녁 시간 되나요? 우리 집에서 같이 저녁 먹으면서 의논할 게 좀 있어요. 진해성은 놀라운 마음으로 선배의 초대를 받아들였고 저녁 시간에 장윤정 선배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진해성이 장윤정 선배의 집에 도착했을 때 그를 맞이한 것은 따뜻한 환영과 함께 그의 좋아하는 요리들이 가득 차려진 식탁이었습니다. 장윤정 선배의 가족들은 진해성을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진해성은 선배의 배려와 환대에 감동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장윤정 선배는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진해성 씨, 사실 오늘 저녁에 초대한 이유가 따로 있어요. 우리 아들이 트로트 음악을 너무 좋아하고 특히 진해성 씨의 큰 팬이에요. 그래서 제안을 하나 하려고 해요. 장윤정 선배의 아들이 진해성에게 노래를 배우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진해성은 깜짝 놀랐습니다. 장윤정 선배는 우리 아들에게 음악 수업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물론 충분한 보수를 드릴 거예요. 라며 부탁했습니다. 진해성은 잠시 생각한 후 기쁜 마음으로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물론이죠, 선배님. 저도 트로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노래를 시작했으니 선배님의 아들에게 제가 가진 모든 것을 가르쳐 주고 싶어요. 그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최선을 다해 가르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장윤정 선배는 진해성이 필요로 하는 모든 장비를 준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필요한 것들은 다 준비할 테니 동원 씨는 마음 편하게 가르쳐 주세요. 두 사람의 대화는 따뜻하고 진지하게 이어졌습니다. 이날 저녁 만찬은 또 다른 특별한 순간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장윤정 선배와 도경완 부부의 집이 처음으로 공개된 것입니다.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그들의 저택은 190억 원 이상의 가치를 자랑하며 술 냉장고와 노래방 시설까지 갖추고 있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도경완 씨는 예전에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자신의 수입에 대해 정확히 밝힐 수는 없지만 장윤정 씨와는 100배 이상 차이 난다라고 밝혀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이 특별한 만남을 통해 진해성과 장윤정 선배의 깊은 인연이 다시 한번 강조되었습니다. 팬들은 진해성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모습을 기대하며 응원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 수업이 장윤정 선배의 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